요즘 밤잠 설치는 분들 많으시죠? 입추를 넘어서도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간 무더위 쉼터로 바뀐 경로당과 복지관들이 어르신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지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둠이 내리기 시작하자 어르신들이 차례로 경로당으로 모여듭니다. 한낮 달궈진 열기가 식지 않고 밤까지 이어지는 열대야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을 맞습니다. 다같이 TV도 보고 식사도 하고 경로당이 밤새 쉴 수 있는 야간 무더위 쉼터로 탈바꿈했습니다. 선풍기 하나로 힘겹게 밤을 나던 어르신들은 숙면과 건강을 동시에 챙깁니다.
시원해서 좋지요. 옛날에는 어디 이렇게 시원한 데가 있어. 지금.
전주의 한 노인복지관, 쾌적한 에어컨 바람 아래 시원하게 안마를 받고 아프고 쑤신 팔다리에 테이프를 감아 치료도 받습니다.
덥고 힘들고 근데 여기 온 게 모든 것이 다 좋지요.
영화 상영에 체조 강습까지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갖췄습니다.
만족도가 생각보다 너무나 좋고 높아가지고 매일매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이 갈수록 지금 늘어났어요.
야간 무더위 쉼터로 탈바꿈한 경로당과 복지관이 무더위에 잠 못 이루는 어르신들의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지현입니다.